매번 다른 생각을 미처 못하다 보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무식하여 아무것도 모른다고 멸시하지 마세요. 배울 수 있는 길이 제한되어 못 배웠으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인색하고 사랑이 없다고 미워하지 마세요. 경제에 시달릴 때를 염려하여 절제하다 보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노래를 못하고 음성이 나쁘다고 흉보지 마세요. 그렇게 태어났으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게으르고 더럽다고 멸시하지 마세요. 신경 상태가 느려져서 감각이 예민하지 못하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눈치 없고 염치 없다고 시비하지 마세요. 다 나름대로 생각이 있을 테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해하세요? 우리 이해하기로 해요. 내가 나를 싸매고 가리고 변호하듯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을 밥 먹듯 하기로 해요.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져요. 기쁨이 생겨요. <clears throat> 이 시가 얼마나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들면 고개 한번 끄덕거려 보세요. <laughs> 저는 이 시를 이렇게 읽으면서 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구나. 우리가 불평하고 <clears throat> 상대방에 대해서 관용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데 정말 용서하지 못한 사람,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기쁨이 과연 어디서 올까요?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관용하는 데서 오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넓은 마음, 이 관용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코리 텐 붐 여사가 우리에게는 두 개의 자가 있다고 했어요. 남을 재는